광주를 웅장하게 감싸안은 무등산은 편안한 형세 속에서도 입석대와 서석대 등 기이한 바위들이 비경의 조화를 이루는 가히 남도의 영산이라 할 만하다. 무등이라는 이름은 그 모습이 하도 아름다워 등급을 매길 수 없다는 데서 유래한 것도 있고 광주의 옛 이름인 무들에서 유래했다는 설도 있지만 조선을 세운 태조 이성계와 얽힌 이야기도 전해온다. 이성계는 새로운 나라를 세우기 전 온 나라의 산신을 찾아다니며 허락과 응원을 받고자 했다. 서석산의 산신이시여, 나 이성계 이 땅에 백성을 위하는 새로운 나라를 세우려 합니다. 부디 허락하시어 대업을 도모하게 하소서. 그때 산신이 홀연히 나타나 답했다.
백성을 위하는 나라를 세우겠다고는 하나 그 혁명의 과정에 무고하게 죽어나가는 이들 또한 이 땅의 백성일 것이오. 그것은 옳은 일이 아니니 난 허락할 수가 없소.
나라의 모든 산신에게 허락을 받았지만 무등산에게만은 허락을 받지 못했다. 그래도 이성계는 역성혁명에 성공했고 곧 농공행상이 이루어졌다. 산신들의 공도 있으니 각 산에 벼슬을 내릴 것이오. 단 서석산은 나의 대업에 호응하지 않았으니 벼슬을 내리지 않을 것이오. 무등산의 등은 벼슬이나 관직을 뜻하기도 한다. 이후에 벼슬이 없는 산이라는 의미로 무등산이 되었다는 이야기다. 또 무등산은 임진왜란 때 혁혁한 공을 세운 충장공 김덕령 장군의 이야기가 곳곳에 서려 있는 장소다. 나는 나라를 위한 큰일을 할 것이다. 너도 나와 함께하려면 그만한 능력이 있어야 한다. 김덕령은 문바위에서 화순의 살바위를 향해 화살을 날렸다. 너는 이 화살보다 빨라야 한다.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의 목을 벨 것이다. 말은 빠른 속도로 바위에 도착했지만 화살은 보이지 않았다. 화살이 보이지 않으니 네가 늦은 것이다. 미안하지만.
샤!
그러나 말의 목을 베자 그제서야 화살이 바위에 와 닿았다. 김덕령은 신중치 못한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며 그곳에서 한참을 목 놓아 울었다. 이후 화살이 떨어진 곳을 살바위, 그 마을은 마산리라 부르게 되었다.
이후 김덕령은 자신을 더 성찰하고 정진하며 무등산에서 무예를 갈고 닦아 임진왜란 때 왜군에 맞서 백성과 나라를 구하는 큰 인물이 되었다. 이처럼 무등산은 민의를 살피며 옳지 않은 일에 타협치 않은 의기를 품고 있다. 이는 오늘날까지 광주와 무등산의 정신으로 올곧이 이어져 오고 있다.